1449번째입니다. 세상 모두가 행복해져야 개인 행복도 가능하다. 마침내 우리가 절대 결코 행복해질 수 없는 이유를 발견했다. 세상 모두가 행복해져야 개인 행복도 가능하다니. 세상이 어떻게 먼저 행복해질 수 있을까? 암만 고쳐 생각해봐도 불가능 그 자체다. 그럼 개인 개인의 행복이 모이고 쌓여 세상의 행복을 이루게 되는가? 온갖 부조리, 비합리, 불평등이 켜켜이 겹과 겹으로 잔뜩 개그름처럼 껴있는데 어찌 가능하다 하겠는가? 일찌감치 행복이란 거 체념 포기했던 게 100만 번 맞았으니 난 얼마나 어리석도록 현명한가. 마침내 우리가 절대 결코 행복해질 수 없는 이유를 발견했다. 세상 모두가 행복해져야 개인 행복도 가능하다니.